너 이런 생각해 본 적 있니? 사람은 이렇게 육체, 즉 몸을 가지고 있지만 이 몸이 전부가 아니고 누구나 몸 안에는 영혼이 있어. 여기 잠깐 볼래? 사람은 죽으면 그 몸에서 영혼이 나와서 어디론가 가게 되는데 거기가 천국 아니면 지옥이란다. 지옥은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곳이지만 천국은 기쁨이 가득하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거든. 물론 너도 당연히 천국에 가고 싶겠지? 그런데 천국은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곳이거든. 혹시 너 거짓말 한 거 없어? 싸우고 게으름 피고 고자질하고 나쁜 생각한 거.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죄가 있어. 그건 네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란다. 바로 그런 죄 때문에 천국에 못 가고 지옥에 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지. 그러니까 네가 이 사실을 믿고 진심으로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면 네 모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그때부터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얼 하든지 늘 너를 지켜주신단다. 자, 이걸 알았으니까 우리 같이 기도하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하나님께 진심으로 말씀드리면 되는 거야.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이제부터 영원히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잘했어. 정말 축하해. 내가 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게 많은 선물을 주셨어. 그 중에서 5가지만 말해줄게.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짓는 죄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셔. 그러니까 이젠 또 잘못하는 거 있으면 회개하는 것 잊지 말아야 돼. 너 여기 용서에 동그라미 쳐놓을래? 그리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리고 성령님께서 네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단다. 네 이름이 뭐야? 김영민. 아, 그렇구나. 여기 써줘야겠네. 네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김영민 이렇게 기록되었고 너는 하늘나라 시민이 된 거야. 정말 멋지지 않니?
너 여기 하나님의 자녀, 성령님, 생명책, 그리고 하늘나라 시민의 동그라미 쳐놓을래? 그럼 이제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 당장 이번 주일부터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 알았지? 이거 중요한 거니까 집에 가서 자세히 여러 번 꼭 읽어봐. 이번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자.